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합법적이어도 무익한 경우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백칠십사 장, 그 이름 비길 데가 어디 있나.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 이름 비길 데가 어디 있나. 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는 귀하신 이름 놀라우신 이름 참되신 이름 우리 주 예수. 주 예수 이름 내가 생각할 때 내 마음 속에 기쁨 넘치네. 우리의 소망 구원 되신 예수 그 이름 비길 데 어디 있나. 비탄에 빠진 가련한 내 영혼 슬픔의 안개 헤치고 나와 샘솟는 새 생명을 다시 얻어 쓰라린 상처 아물었도다. 주 예수 이름 내가 생각할 때 내 마음 속에 기쁨 넘치네. 우리의 소망 구원 되신 예수 그 이름 비길 데 어디 있나. 이 세상 모든 것이 없어져도 그 이름 오늘 더욱 빛나리. 내일도 영원토록 증거되며 찬란한 빛을 더욱 발하리. 주 예수 이름 내가 생각할 때 내 마음속에 기쁨 넘치네. 우리의 소망 구원 되신 예수 그 이름 비길 데 어디 있나.
허용된 것과 바람직한 것은 매우 다르다. 사도 바울은 이 점을 잘 알았기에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겠다고 말했다. 자신의 권리는 주장하면서 타인의 권리는 무시하는 사람이 많다. 그리스도인은 말하고 행동할 때 단순히 합법적인 것과 실제로 유익한 것을 명확히 구분해야 한다. 영국의 일간지 인디펜던트 이천삼 년 삼월 이십팔일자에서 마일스 킹던은 토마토를 과일로 알고 있는 게 지식이라면 토마토를 과일 샐러드에 넣지 않는 것은 지혜라고 말했다. 물론 우리에게는 토마토를 과일 샐러드에 넣을 권리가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게 하지 않으며 그것을 좋아하지도 않는다. 모든 행동에는 문화적 감각과 상식이 필요하다. 성경의 보편적인 기준과 충돌하지 않는 한도에서 우리는 문화적, 윤리적 모범을 따라 행동할 수 있다. 같은 원칙을 언어 생활에도 적용해야 한다. 우리는 말로 사람을 세우기도 하고 넘어뜨리기도 한다. 옳은 정보라고 해도 무리하게 전달하거나 틀린 것을 강조하기 쉽다. 누군가의 말처럼 지식이란 해야 할 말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고 지혜란 그것을 언제 말할지를 아는 것이며 존경이란 그것을 어떻게 말할지 아는 것임을 잊지 말자. 솔로몬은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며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라고 말했다. 그렇다면 이 원칙을 따르지 않는 이들에게 우리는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할까? 예수님은 산상설교에서 이 점에 대해 잘 알려주셨다. 예수님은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사랑 어린 태도로 대하여 원수에게까지 애정과 존중을 베풀라 하셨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고 솔로몬은 진술했다. 세상은 이런 실천적인 신앙을 경험할 때만 복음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믿기 시작한다.
과일 샐러드에 들어간 토마토를 좋아하시나요? 오늘 기도력 말씀에서는 지식적인 측면과 지혜로운 행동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허용된 것과 바람직한 것. 토마토는 과학적으로 분명히 과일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과일로 분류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맛과 쓰임새는 우리로 하여금 토마토를 채소로 생각하게 만들죠. 물론 새콤달콤한 토마토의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달콤한 맛이 나는 과일 샐러드에 굳이 토마토를 넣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은 우리의 삶에서도 여러 방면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저 지식적인 측면만을 보고 이야기하고 행동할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지혜롭게 다룰 것인가? 대표적인 성경의 예시로 욥의 친구들의 조언을 들 수 있습니다. 사실 친구들이 하는 말은 신학적으로도 옳았습니다. 욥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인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죄의 삭신 사망으로 가는 고난을 당한 것이고, 자신은 죄가 없다고 말하는 욥을 친구들은 잘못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악인에게 고난을 주신다. 욥, 너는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다. 그러므로 욥, 너는 악인이다. 회개하여라. 그런데 상식적으로 모든 재산과 가족과 자식을 다 잃은 사람에게 그런 지식적인 측면만 이야기한다면, 만약 우리 가족의 장례에 누군가 와서 죄의 삭시 사망이기 때문에 당신의 죄 때문에 가족이 죽은 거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지혜롭지 못한 행동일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반대로 지식만 있고 경우에 합당하지 못한 말은 금사과를 아주 더러운 접시에 내놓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그분의 형상대로 그분과 닮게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을 지적인 존재로 그리고 지혜로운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결과로 우리는 사람들의 시적인 표현이나 창의적인 지혜로움들이 예술 작품들이나 생활 곳곳에서 묻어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들과 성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지식적인 측면들만 들이밀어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지혜롭지 못한 방법들로 다른 성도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되고 결국 그들은 하나님과 교리가 옳지 못해서가 아니라 교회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게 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구원의 생명의 기별이 널리 전해져야 할 이때에 이런 지혜롭지 못한 방법으로 사람들이 교회와 신앙에서 멀어지게 된다면 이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이겠습니까? 우리 모두 지혜로운 주님의 자녀가 되어 서로 실족하는 일이 없도록, 그리고 혹여나 실수하더라도 주께서 보여주신 모본대로 먼저 낮은 자세로 다가가 모두와 화평을 이루게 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저희를 사랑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순간이라도 주님을 저희 속에 생각하지 않으면 이기적인 본심이 나와 다른 이들에게 상처를 주는 저희임에도 계속하여 사랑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께서 보여주신 모본을 따라 다른 이들에게 지혜롭게 대하며 화평하고 이 땅에서 주님의 재림 때까지 서로 실족하지 않는 삶을 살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경우에 합당한 지혜로운 말과 행동을 통하여 주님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저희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대만에 계신 강병주 김윤숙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신주금성 교회에 주님을 위한 모든 사업들에 함께하여 주시고 교회 모든 리더들이 주님께 지혜를 구함으로 화합을 이루어 주님의 사업을 속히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